안녕하세요. 우리들병원 물리치료사 김대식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 어깨 수술 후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어깨 강화 운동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전 주의할 점, 그리고 운동의 방법과 시간 등을 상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지난 시간 어깨 수술 후 어깨 초기에 할 수 있는 운동법을 알려드렸습니다. 팔을 지속적으로 움직여 관절이 굳어지는 것을 예방하고 정상적인 일상생활을 위해서는 근력을 키워 생활하는데 불편함이 없어야 합니다. 근력 운동을 초기 가벼운 강도부터 점점 높여가는 게 특징입니다. 근력 운동의 경우 초기에 통증이 발생하기도 하며 운동 후 통증이 나타날 수 있어 운동 후 관찰이 중요합니다. 무리하게 많이 또는 강하게 하는 것보다 약하게 시작해서 점점 늘려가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바로 운동 시작하겠습니다. 고무밴드 잡고 주먹 앞으로 뻗기입니다. 앉아서 또는 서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어깨 높이 정도까지 추천합니다. 근력 운동 초기에는 강도가 가장 낮은 고무밴드를 이용합니다. 운동 횟수는 십 회 실시 후 일 분 휴식 세 번 반복입니다. 초기에 근력 운동을 시작하면 어깨 부위에 자극이 생길 수 있습니다. 강한 자극이나 심한 통증이 아니면 괜찮습니다. 열 번 따라하기 힘들 경우 칠 회 또는 오 회로 횟수는 조절해도 괜찮습니다. 무리하게 하지 않습니다. 고무밴드 잡고 주먹 뒤로 당기기입니다. 앉아서 또는 서서 하셔도 괜찮습니다. 주먹을 옆구리까지 당깁니다. 운동 횟수는 십 회 실시 후 일 분 휴식, 세 번 반복입니다. 고무밴드 잡고 팔 옆으로 벌리기입니다. 자세는 서 있는 자세에서 시작합니다. 차렷 자세에서 어깨 높이까지 올려줍니다. 운동 횟수는 십 회 실시 후 일 분 휴식, 세 번 반복입니다. 고무밴드 잡고 팔 바깥쪽으로 돌리기입니다. 팔꿈치를 몸통에 붙인 다음 고무밴드를 바깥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몸통에서 떨어지거나 멀어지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겨드랑이나 팔꿈치 안쪽에 수건을 말아서 떨어지지 않도록 모아주면서 실시합니다. 운동 횟수는 십 회 실시 후 일 분 휴식, 세 번 반복입니다. 고무밴드 잡고 팔 안쪽으로 돌리기입니다. 이때 바깥쪽으로 돌리기와 마찬가지로 팔꿈치를 몸통에 붙인 다음 고무밴드를 안쪽으로 당겨줍니다.
이때 팔꿈치가 몸통에서 떨어지거나 멀어지면 운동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겨드랑이나 팔꿈치 안쪽에 수건을 말아서 떨어지지 않도록 모아주면서 실시하게 됩니다. 운동 횟수는 십 회 실시 후 일 분 휴식, 세 번 반복입니다. 다섯 가지 운동을 따라하고 나면 어깨 부위에 열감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운동으로 인한 근육통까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때도 아이스팩을 이용해서 열감을 내려주는 게 좋습니다. 다시 한번 알려드리지만 근력 운동의 경우 무리한 횟수 또는 강도는 추천하지 않습니다. 약한 강도부터 적은 횟수, 점진적으로 늘려가는 게 어깨 부위 손상과 재발을 예방하고 튼튼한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운동을 따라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